자, 이제 2019년 금년에 총회들 그래서 이제 이단 규정도 하고 다 했잖아요. 그러면 각 총회 이단 규정 혹은 결의를 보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첫째, 옛날부터 많이 그랬지만 너무 이단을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서 이단 규정을 하고 이단 판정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치적 목적으로. 그러니까 진짜 이단은 이단 규정을 안 하고 엉뚱한 사람을 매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합동 측에서 작년에 정동수, 응? 정동수는 완전히 말씀 보존학에서 나와가지고 결국 자기가 이제 또 따로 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킹 제임스만이 진짜 성경이라고 주장하는 정동수. 그럼 이단이잖아요. 이단 규정했나? 아니요. 예의주시. 김풍일. 응? 그럼 김풍일은 이단이잖아. 신천지하고 똑같은 이단이야. 근데 예의주시. 그럼 왜 그렇게 했어요? 거기는 모종의 여러 가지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다 돼서 정치적인 것들이 다 가미되어 있는 거예요. 응? 그런 상황이 돼요. 그리고 또 누구를 잡아놨어요? 거기다 이인규도 똑같이 해가지고 예의주시를 했잖아. 예의주시를 했던가? 아니면 참여금지를 했던가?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진짜 이단은 잡으려고 생각을 안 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거기서 로비를 하고 막 한다든지 그러면 쓱 넘어가고 엉뚱한 사람을 잡는 거예요. 왜? 이거 정치적인 목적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단으로 매도된 사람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기가 막히지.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해서 공격을 해가지고 매도를 하는데 조작을 하는 거예요. 조작을. 이게 이제 문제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제 보면서 이건 너무 정치적으로 하는 것을 이렇게 지켜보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것을 보면 사람들이 화가 나고 분노하게 되죠. 물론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자기 치부를 가리기 위해서 이단을 조작을 하는 거예요. 자, 이단 조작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들의 그 치부를 숨기기 위해서는 거예요. 그러면 미리 미리 치부를 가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조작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공격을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 이게 그것도 정치적인 목적이죠. 이단 조작을 하는. 근데 이단 조작을 하는 게 참 묘해요. 요즘 가짜뉴스 많이 나오잖아. 그럼 전혀 사실 아닌 것을 계속 언론에 떠들고 계속 공격을 하면 그렇게 되버려요. 요즘 그래 지금 다 그래. 그래서 지금 합동 측에서 세이연도 지금 했잖아. 그럼 나도 지금 이단으로 규정이 돼 있고 김성훈 목사도 규정이 돼 있잖아.
김성환.
얼마나 웃기냐. 그런데 뭐라 그래? 반삼위일체 교리다? 언제 반삼위일체야? 또 뭐 성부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만 주장한다? 우리가 유일신 하나님만 주장해? 그러니까 그런 조작이잖아, 그건. 그러니까 그래 가지고는 결국은 뭐겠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말하는 조작을 가지고 이것을 자기들의 치부를 가리기 위해서 결국은 뭐냐면 총회를 이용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회에서 뭐라고 해서 조사를 했어요? 한번 뭐 공청회를 했어? 한번 뭘 했어? 그래가지고 몰아가 버리는 거지. 이게 지금 저 현실이잖아요. 그럼 반삼위일체를 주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 유일신 하나님만 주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잘 알아봐야 되잖아. 근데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교묘하게 이용을 해서 총회를 이용해서 그래가지고 그냥 반삼위일체 주장한다는데 이단 아니면 뭡니까? 규정합시다. 그래가지고 조사 규정을 해버린 거야. 이게 바로 지금 합동측이에요. 합동측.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서 참 부패한 지금 대교단들이 이게 문제예요. 이러면 안 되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쉽게 자기들은 이제 했지만 결국은 나중에는 다 드러날 거예요. 드러나서 자기 치부가 드러나겠죠. 그러니까 이단 조작을 하면 안 되잖아요. 조작을. 이단은 이단으로 다 규정을 해야지. 그러나 이단 아닌 사람을 이단으로 조작을 한다는 것은 얼마나 악한 일이냐고요. 하나님 앞에서. 그 신앙적인 행위라고 말할 수 없지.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멀쩡한 사람을 이단으로 이제 매도하는 거. 그게 이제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이단을 연구하고 조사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교단에서 뭐예요? 다른 데서 뭐 했다? 그럼 우리도 같이 하자? 이제 이런 식이지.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이제 또 웃기는 일인지 몰라. 이단 연구의 능력을 갖추지 못해서 다른 교단이나 다른 사람의 연구를 가지고 규정하는 해프닝도 많고, 연구도 안 해보고 조사도 안 해보고 다른 데서 했으니까 거기에 정보를 받아 저기서 저렇게 했다네? 우리도 그렇게 하자. 이래가지고 규정만 해. 연구 흔적도 없어. 고신 측에서 작년에 이인규 권사를 참여금지시켰어요. 근데 실제로 연구한 교수는 그렇게 올린 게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이 고신 측이 하는 짓이야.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그리고 백석주도 마찬가지. 백석축도 연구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번에 정동수 그 합동 측에서 규정했다? 우리도 규정하자. 그거야. 얼마나 웃기냐고. 다른 교단에서 규정을 했더라도 우리 교단에서 그 교단에 대해, 그 사람에 대해 정확하게 근거를 해서, 와, 이건 이렇게 할 수밖에 없구나 해가지고 보고를 해서 이렇게 돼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 창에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단 연구 제대로 하는 데가 있어요? 교단이? 합동 측은 이단 2대2가 이단 조사 연구하는 데가 아니야. 이단 피해자 대책위원회야. 그래서 자기들은 못해. 교수들한테 위임을 하는 거지. 근데 지금 월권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그렇게 해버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주 이게 웃기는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웃기는 일이냐 그 말이죠. 그리고 그래서 이단 연구에 능력이 결여됐어요. 능력이 결여돼가지고 그냥 다른 교단에서 규정만 보고 우리가 같이 규정하자. 이게 이제 뭐야, 짝짝꿍 하는 거잖아요. 짝짝꿍. 짝꿍. 이단 연구의 능력을 가지고 그렇게 조사를 하고 해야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교묘하게 교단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자기는 뒤에서 숨고.
그러면 정치적인 교단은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잘 놀아나잖아. 그러니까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들은 그걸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교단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교단을 이용해서. 그래서 결국은 조사나 연구 없이 매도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그럼 교단에서 할 때는 그래가지고 지금 나도 지금 이단으로 규정을 여기서만 그랬어. 해외 합동총회라는 데서 박요한이라는 친구가 계속해서 그러잖아. 신옥주 봐주다가 내가 이제 신옥주를 연구를 해서 이단으로 규정을 하니까 계속 나를 듣고 내려고. 그런데 이번에 뭐야? 세의연이 반삼위일체, 유일신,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걸 누가 주장한 건 줄 알아? 이단 교단이 이단 거기서 주장하는 것을 가져다 채용하는 거지. 그럼 짝짝꿍 있었다는 얘기잖아. 거기서 해외 합동총회에서 나를 규정할 때 그랬다고. 유일신, 성부 유일신주의, 반삼위일체. 그러면 그 짝짝꿍 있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총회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세상에 워낙 세상이 참, 예? 그러니까 이 교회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완전히 이건 난장판이구나 그런 생각이. 예. 그러니까 내가 피해자라고 돼서 그런 게 아니야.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눈 깜짝하지 않아요. 내가 이단으로 규정한다고 해서 무슨 이단이 되는 거야? 35년 동안 나 합신에서 이단 연구를 해왔는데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보면 그래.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수없이 많이 이렇게 이단 총회 보면서 이단 조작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깜짝 놀랐어요. 야, 이단은 이렇게 조작하는구나. 내가 이단을 연구를 35년 했지만 이단 조작할 수는 없잖아요. 왜? 아, 신앙 양심 있는데 이단 아닌 사람 이단을 조작할 수 있어요? 사실관계에 의해서 하나의 규정을 하고 좀 조사를 하는 거지. 비양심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매도를 해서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비열하고 추한 짓이죠. 하나님 앞에 비신앙적 태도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내가 이제 총회 규정을 보면서 각 총회 규정을 보면서 이런 점들이 상당히 많이 요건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지켜보면서 참 뭔가 참 마음에 크게 도전을 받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세의연에서 성명서 발표하고 항의문도 전달하고 이제 아마 그리고 신문에도 나갈 거예요. 제가 좀 나오기도 했는데 감리교에서도 이제 발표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에서도 아마 이제 이걸 할 거예요.